카츠, 너 지금 어디로 가려고 했던 거지?
ハマーンを倒すんでしょ。
이건 전쟁이란 말이야!
サラの敵を討つんです。
전쟁에서는 한때의 감정으로 움직이면 많은 사람들이 위험해져! 아가마로 돌아가지 않으면 내가 죽여버리겠어!
カミーユ、本気なの。
カミーユだってカツの恋心は知っているでしょう。
전쟁이 애들 장난이야!
カミーユは人の気持ちなんて何も分かってくれない人だ。
あなた一人で倒せられるわけないでしょ。カツ。
言っていることは分かります。アーガマで補給を受けながら考えます。
전쟁에서 죽는 게 아니라 더빙하다가 죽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더빙 해봤습니다만, 아, 목이 다 쉬어버렸네. 카미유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쉽지가 않네요. 어쨌든 뭐 되게 간만에 4년 만에 한번 해본 건데 여기서 일단 종료하고 다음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